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세종시당 세시의 소식입니다. 디지털 소통위원회가 홍보소통위원회로 명칭이 변경되었습니다. 홍보소통위원회 위원장 조선경입니다. 지난 2주간 있었던 세종시당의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먼저 전국 대의원대회 소식입니다. 8월 25일 제3차 정기 전국 대의원대회를 개최하고 당대표 최고위원회 선거를 진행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이끌어갈 차기 당대표의 이해찬 의원, 최고위원회 김해영, 남인순, 박광온, 박주민, 설훈 의원을 선출하였습니다. 세종특별자치시 국회의원 이해찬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군부 독재와 타협하지 않고 민주주의를 위해 헌신한 투사입니다. 2002년 노무현 후보와 신행정수도 세종을 기획 추진하였습니다. 2012년 세종특별자치시의 출범과 함께 세종시 초대 국회의원으로 당선, 세종시 특별법 개정안을 대표 발의했으며 세종시 재선의원으로 지난 6년간 지역의 수많은 민원을 처리했습니다. 성실한 자세, 진실한 태도, 절실한 심정으로 정치인의 길을 걸어온 이해찬 당대표와 함께 더불어민주당은 강한 민주당, 정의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전국 대의원대회에서는 강령 당헌 개정안도 가결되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강령 개정은 촛불혁명의 정신과 문재인 정부의 국정철학을 반영하여 정의, 안정, 통합, 번영, 평화의 5대 가치에 공정과 포용의 개념을 추가하였습니다. 당헌 개정은 사회적 경제위원회를 전국위원회로 격상하는 등 당원의 전체적인 체계를 바로잡고 통합 정리하였습니다. 새로운 당원 당규의 내용은 더불어민주당 세종시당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앙당은 10년 이상 당적을 유지하고 당비 체납이 없는 대의원이 아닌 권리당원을 100년 당원으로 구분하고 전국대의원대회에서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세종지역 100년 당원은 오충세, 윤지상 당원이 선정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은 첫 번째로 열린 세종시당 운영위원회입니다. 8월 21일에 열린 운영위원회는 이춘희 위원장 중심의 세종시당을 이끌어갈 부위원장, 고문, 정책실장의 임명에 관한 건을 상정 가결하였습니다. 8월 27일에는 청년위원회 위원장과 임원진의 만남이 있었습니다. 앞으로의 활발한 활동이 더욱 기대됩니다. 9월에는 여성위원회, 농어민위원회의 만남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세종시당 상설위원회 위원을 모집합니다. 위원회 가입은 세종시당 홈페이지를 통해 가능합니다. 당원 여러분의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농어민위원회 정용화 위원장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세종시당 농민위원회 조직을 활성화하여 도농이 함께 어울려 잘 살 수 있는 세종시 농업정책을 만드는데 세종시 더불어민주당 농민위원회가 앞장서도록 하겠습니다.
권리당원이 낸 당비는 모두 중앙당으로 가는 것 아니냐는 당원의 질문이 있었는데요. 당비의 종류 및 배분 등 당비에 관련된 궁금증을 풀어보겠습니다. 세종시당 사무처의 이찬희 부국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총무부국장 이찬희입니다.
당원들이 궁금해하는 당비에 대해 간단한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당비는 일반 당비, 직책 당비, 특별 당비 등이 있습니다. 일반 당비는 권리당원이 매월 1,000원 이상 납부하는 당비입니다. 직책 당비는 당의 직책을 맡고 계신 당원이 납부하는 당비이고 직책별로 기준 당비가 정해져 있습니다. 특별 당비는 말 그대로 특별한 목적과 의미가 있는 당비입니다.
시당의 재정은 어떻게 운영이 되나요?
납부해 주시는 당비는 은행 수수료를 제외하고 중앙당에 입금되고 약세 지역 배분을 위하여 10%는 중앙당으로, 나머지 90%는 시도당으로 배분됩니다. 이렇게 배분된 당비는 시도당 사무소 설치 운영비, 당원 교육사업, 홍보사업, 조직 특화사업 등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당비 납부 방법에는 CMS, 휴대폰, 현금 납부 방식 등이 있습니다. 휴대폰과 CMS는 자동 출금 방식이고 현금 납부는 당원이 당에 직접 방문하여 납부하거나 시당 통장으로 계좌 이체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당비 납부에 대해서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휴대폰 결제 신청자 중에 소액 결제가 차단되었거나 통신사 이동으로 인하여 소액 결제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경우에 시당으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세시의 소식에서는 당원 여러분의 질문과 의견을 기다립니다. SNS 댓글이나 이메일, 유선전화 등으로 의견 보내주시면 제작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